그 열리거나 닫히는 거를 점검하는 방법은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공을 내가 기존에 편하게 쳤던 대로 한번 쳐볼게요. 어드레스 똑같이 쓰고 그 상태로 자, 여기 쳐볼게요. 자, 그대로 친 상태에서 피니쉬를 잡고 그대로 다시 임팩트 포지션에 갖다 놓는 거예요. 지금 제가 훅을 쳤는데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닫혀 있었어요. 닫혀 맞았다는 얘기는 그립이 스트롱하게 잡는다는 얘기거든요. 훅을 좀 많이 치시는 분들이 그립을 점검해야 되는데 이 클럽 페이스를 닫힌 상태에서 조금 더 스퀘어하게 맞으면 공은 똑바로 가거든요. 이 그립을 너무 스트롱 그립 쪽으로 가지 않게 약간 뉴트럴 그립 쪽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자, 그 상태로 놓고 공을 한번 다시 한번 쳐보는 거죠. 그대로 그대로 가서 쳐주는 거죠. 자, 이렇게 치면 좀 전에 훅이 났던 공이 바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반대로 이 슬라이스 치시는 분들 있죠. 스윙을 다 한 상태에서 피니쉬를 잡고 다시 그대로 오면 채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. 자, 연습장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열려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립을 좀 더 스트롱하게 가져야 돼요. 자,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이 스트롱 그립이 맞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뉴트럴 그립이 공을 똑바로 치기에 적합한 사람이 있어요. 사람마다 스윙 패턴과 신체 체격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그립은 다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가 임팩트 순간에 열려 맞는지 닫혀 맞는지, 자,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피니쉬를 잡고 다시 그대로 어드레스로 그대로 돌아와 보세요. 우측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페이스가 많이 열려 있는 상태가 됐고, 공이 왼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페이스가 굉장히 닫혀 있는 상태가 될 거예요. 자, 그거를 조절하는 방법은 이 그립을 닫혀 맞으신 분은 약간은 뉴트럴 그립 쪽으로, 열려 맞으신다, 좀 더 스트롱하게 잡아주시는 거죠. 그립으로 방향성을 조절하시면 돼요. 자, 오늘은 공이 우측으로 가거나 좌측으로 가시는 분들, 자, 이런 분들에게 좀 더 똑바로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연습장에서 자, 이 연습을 그대로 다시 해보고 본인의 이제 클럽 페이스를 잘 점검하셔서 본인에 맞는 좀 그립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